미니프렌즈입니다. 오늘은 머핀을 만들 건데요. 이거 이미 반죽된 거에 너무 적어서 하나 더 만들기로 했어요. 자, 준비할게요. 머핀 믹스 이거 이 통에 있어요. 이거 꼭 필요하고요. 이 식용유, 굿모닝 우유, 그 다음에 계란 2개예요. 그 다음에 이거 틀도 할게요. 자, 먼저 비커도 필요할 것 같네요. 계란 2개를 네, 일단은 섞였어요. 잠깐만요. 이렇게, 저었어요. 더 저을게요. 와, 머핀 이렇게 하는 방법이 다 써있어서
노란색이 밝네요.
<laughs> 색깔이 참 예쁘죠? 자, 이제 우유를 40ml 정도 넣겠습니다. 제가 이게 40까지는 안 나와 있는데요. 10 해주고 그냥 제가 보이는 제가 예상하는 대로 넣어볼게요. 연노랑이 되었어요. 그 다음에 식용유 65g 또 제가 예상을 해서 됐다. 이거 됐어요. 그 다음에 머핀 믹스를 넣을게요. 야, 그만 저어라.
야, 저어야지. 그래야 더 부드럽지.
조금 됐다. 이렇게 섞을게요. 이게 진득해지면 돼요. 근데 너무 양이 많죠? 그래서
많은 것 같진 않은데.
나중에 또 먹으려고요. 미니.
계속 젓겠습니다. 하얀 가루가 없어졌네요.
조금 남아있긴 있어요.
약간 하얀 덩어리가. 그것도 다
계속 저을게요. 이 정도.
양이 더 많아진 것 같네요.
너도 한번 저어볼래요?
<laughs> 알았어요.
네, 여기 패스.
아, 진짜 힘드네요, 생각보다.
자, 이제 여기에서 예열된 이렇게 예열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약 20분간 구워줘야 돼요. 자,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틀에 넣고 오븐에 가져가겠습니다. 네, 넣겠습니다. 주르르. 제가 이 머핀을 많이 만들어 봤어요. 오늘 미니프렌즈 멤버인 소원이는 처음 만들어 보지만 미니프렌즈 멤버 다미는 많이 해봤어요. 네, 이제 오븐에 가겠습니다.
출동. 자, 오븐에 넣겠습니다.
한 15분 정도로 할게요. 양이 좀 적어서. 됐어요.
머핀이 만들어질 때까지 콩이랑 놀겠습니다. 가만히 있는.
저번에 한번 유튜브에 올라갔었는데요. 소개는 안 해주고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얘 이름은 콩이고요. 남자예요. 제 얼굴 찍지 마세요. 그 다음에는 저의 햄스터 초롱이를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. 몇 년 살았나요?
한 1년이 넘었는데요. 한 2년, 한 2년 전 12월 달에 데려와주고요.
정말 눈이
2014년에 데려왔어요. 그때가 2학년이었는데요. 그런데 개월을 따지면 한 1년 몇 개월 살았어요. 한 한 7개월? 1년 7개월 정도 살았어요.
정말 귀엽네요.
그리고 원래 두 마리였는데요. 여자였어요. 이름은 밀크였고, 근데 한 마리는 1년 전에 죽어주고, 이게 혼자 한 마리예요. 열어보겠습니다. 정말 귀엽죠? 얘는 여자예요.
아, 나온다.
감상 시간이 이제 끝났고요. 계속 기다리겠습니다. 조금 먹었는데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미니프렌즈였습니다.